자, 오늘은 변기에 유리막 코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유리막 코팅이 아니라 그래핀 코팅. 네, 여기 이렇게 있죠? 삼공삼. 갑자기 궁금하더라고요. 변기에다가 그래핀 코팅을 하면 때가 어떻게 될까? 네, 그래서 이거 촬영하는 거 아내가 알면은 안 되는데, 네, 이런 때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로 변기를 닦은 다음에 그래핀 코팅을 크리넥스로 묻혀서 할 거예요. 원래는 휴지 같은 거 말고 다른 걸로 해야 되잖아요. 천으로, 부드러운 천으로 하라고 하는데, 여기 변기에서 무슨 슬릭감을 느끼고 그런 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최대한 단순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래핀 코팅 시작합니다. 네, 일단 이 정도만 해놓고 계속 사용을 하면서 때가 생기면 그때 다시 한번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정도 사용하고 후기를 남기는 건데요. 절대로 코팅하지 마십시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꺼무잡잡하게 색깔이 올라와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게 한 가지가 뭐냐면, 물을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쫙 이렇게 퍼져가지고 오물들 그런 게 쫙 씻겨 나가야 되는데, 코팅을 해놓다 보니까 물이 그 폭포처럼 이렇게 줄기로 쭈주르륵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닦이질 않습니다. 한번 보세요. 연필 가루들을 좀 뿌려볼게요. 씻겨 내려가는 상태를 한번 볼게요. 자, 보이시죠? 변기를 코팅해 놓으니까 이렇게 돼버려요. 그냥 물이 안 내려갑니다. 찌든 때가 계속 이렇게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변기를 제발 코팅하지 마십시오. 뭐 코팅할 사람도 없겠지만, 저는 이렇게 철수세미를 조금 잘라와가지고 코팅 벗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게 코팅하고 이게 묻은 겁니다. 아마 제가 전처리를 잘못해서 이런 거겠죠. 하... 자, 이제 이건 버려야죠. 자, 다시 한번 테스트.
네, 이제 깨끗해졌네요. 네. 네, 여러분, 변기, 뭐 물로 이렇게 닦아내야 되는 그런 소변기든 대변기든 이런 것들은 코팅을 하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도 눈으로 보여드렸으니까 앞으로 이해하시겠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른 좋은 영상들도 많이 있으니까 구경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